어, 올림픽 쇼트트랙 황대헌 금메달로 어제 하루, 아, 저도 그냥 일찍 잠을 자는 사람인데, 아, 너무 스릴 있고 재밌었고, 이 황대헌 씨의 그 배짱, 아, 대단했습니다. 그리고 그 막 끼어들면서 들어가면서 이게 터치 안 하려고 노력하면서 식은땀, 이 빙판인데도 식은땀을 흘리는 모습이 보여져가지고 너무나 용감하고 너무 배짱 좋고 너무 멋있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동안에 중국의 반칙 심판으로 인해서 전부 그냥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예선 통과해서 다 못하고 그냥 떨어지고, 이 중국 반칙으로는 정말 대단한 놈들 아닙니까? 거기다가 지네 베이징에 사니 오죽하겠습니까? 뒷으로 뭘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백, 백이 뭔지 아시죠? 드는 백 말고 뒷 아, 하는 거. 이게 뭘 했는지 아무도 모르잖아. 그래서 이렇게 낙하산, 엉터리 통계 이런 거로는 중국이 최고입니다. 어? 그래서 나라의 이 사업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전부 그냥 뭐 헝다처럼 망해지고 삼백오십 조 빚을 떠안고 그 밑에 지금 우르르 망해야 되는데 아직도 통계가 쉬, 입 다물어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어디까지 왔는지도 지금 모르는 상태에 우리는 거기다가 투자를 하고 있고, 또 아직도 이 중국의 굴욕적으로 이 문재인 정권은 띵오와 띵오와 띵띠디띵띵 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여태까지 봤는데 이 젊은 애들이 참지를 못하고는 이제는 이, 이, 어? 우리가 중국의 이 굴욕을 보임으로써 어? 속국 노릇을 하다 보니까 이 모양 이걸로 이렇게 한복을 입고 그냥 뭐 한복뿐입니까 지금? 응? 김치니 뭐니 난리가 났습니다. 이렇게 해도 한마디 못하고 이런 모습을 보이면서 우리는 정말 치욕적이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이 쇼트트랙의 선수들까지 이런 모욕적인 모습을 당하면서 정말 참을 수 없었습니다. 며칠 동안 참지 못하고 저도 죽겠더라고요. 아유, 이 중국 놈들 진짜 내가 어휴, 이렇게 얘기를 했던 어, 시간이 얼마 되지 않아 어저께 이렇게 좋은 소식, 오늘도 굉장히 좋은 소식이 오지 않을까 기대를 한번 하고요. 은도 좋은 소식이고 동도 좋은 소식입니다. 얼마나 우리 젊은이들이 어린 나이 때부터 피땀을 흘려가지고, 아, 저도 어렸을 적에 일 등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해봐서 여러분들도 알지 않습니까? 그거 하나를 위해서 하, 연습을 했는데 이게 뜻하지 않게 무슨 반칙이니 뭐니 반칙하지도 않았는데 반칙이라고 하니까 이게 애들이 억울해가지고 잠을 잤겠습니까? 정말 피눈물 정도가 아니고 한이 서린 그런 나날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가져봅니다. 이 중국 애들. 사실 미국에서도 이 중국 애들한테 어, Where are from? 어디서 왔니? 그러면 미, 중국 애들은 쪽팔리니까 지네 나라에서 왔다는 얘기 별로 안 돼. 어? From China 아닙니다. 그럼 어디냐? From Hong Kong, From Taiwan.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예. 왜 그렇겠습니까? 지네 나라가 아무래도 아무리 생각해도 쪽팔리거든요. 하는 짓도 그렇고 모든 게 다 통계도 조작이 이러니까 지네 나라도 그냥 어, 홍콩, 타이완 이런 데서 왔다고 그럽니다. 오죽했으면 차라리 차이나보다는 필리핀이 낫다. 그래서 어떤 애는 어 나는 from 필리핀 이렇게 왔다는 애들도 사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국의 굴욕적인 모습을 보였던 문 정권의 이 속국, 속국으로서의 대접. 아, 정말 김치 한복까지도 저런 자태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도 말 한마디 못하고 이 문화체육부 장관이라는 황희, 이 인간놈, 이게 또 중국 공식 항의 애매하다. 애들이 다 반칙을 해가지고 다 떨어졌는데 거기다 대고 중국 공식 항의하는 것은 애매하다. 그러더니 지금 말 바꿔가지고 난리가 나고 그냥 애들이 그냥 뭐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 정권 말이야, 이 바보들 말이야, 속국처럼 취급이나 받고 중국 굴욕이나 당하고 이게 뭐 이러니까 지금은 판정, 판정이 황당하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피하기 짝이 없죠. 그러더니 한 인간놈 있죠. 야, 윤지호 데리고 와서 쇼하던 이놈 안민석. 아, 나 이 안민석이가 이게 한 번이 아니고 그냥 지금 몇 번 됐냐 그러니까 한 한 번이 아니고 한 두세 번 됐나 봅니다. 이 오산 사람들도 정신 차리세요. 어떻게 이렇게 얄팍하고 같은 인간을 갖다가 국회의원이라고 넣어놓고 오산 좀 정신 좀 차려요 여러분들. 어떻게 이런 계속해서 국회의원으로 시켜가지고 나라를 이 모양 이 꼴로 만들어. 그러더니 최순실 때는 또 무슨 삼백조 어디다 숨겨놨다. 그러더니 삼백조 찾아와봐. 어? 삼백조 어딨냐고. 그냥 말만 뱉으면 치는 거야. 이 인간이 나와서는 삼성 타령을 하면서 지들이 이렇게 만들어 놓고 국정농단 타령을 하면서 삼성이 이렇게 제대로 돈을 지원하지 않아가지고 이 모양 이 꼴이 된 것이다. 이걸 또 삼성 타령을 하고 자빠졌네. 이게 지금 말이 되는 겁니까? 어? 지들이 잘못해가지고 한 건 하나도 없고 언제나 내로남불, 언제나 내로남불. 어? 지네들이 한 것은 하나도 없고 잘못이 없고 삼성 때문에 이 모양 이 꼴이 돼서 쇼트트랙 애들한테 지원을 하지 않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약꼴이 돼가지고 이렇게 됐다. 반칙한 거는 생각 안 하냐? 중국 애들이 반칙을 해서 떨어진 건 생각 안 해. 정말 창피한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이제 문재인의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중국의 굴욕을 당하면서 속국 대접받고 이제 김치 한복 다 이제 중국 사람들로 넘어가고 그리고 반칙 반칙 또 반칙을 해도 한마디 못하는 문화체육부 장관 황희의 말, 중국 공식 항의는 우리가 애매하다 이따위 얘기를 하는 이런 <laughs> 문화체육부 장관을 뽑아놓은 이 문정권의 이 굴욕, 이거 어떻게 됩니까? 가만히 따져보니 문재인의 업적은 정말 북한 찬양, 종전선언, 베이징에서 김정은하고 시, 쇼를 하려고 그러다 이 실패한 거. 탁현민이. 탁현민이 잘한 거야 지금? 다 끝까지 간다 진짜. 오 년 끝까지 가. 아우, 월급만 해도 오 년이면 얼마냐. 일 년에 보너스까지 한 일억 오천씩 받아 먹으면 오 년이면 십억은 안 되는데, 어, 가라로 그 친구 회사로 해가지고 그 일감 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 거 한 오십억 챙겼나?
먹고 살 건 다 해주고 떠나는 우리 문씨, 크, 대단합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얘 조금만 더 있어서 이제 대통령 바뀌면 두고 봐. 내가 당신에 대해서 얼마나 재밌게 얘기할지 지켜봐. 부탁이야. 양산에 근사하게 드러냈더만 집. 어마어마하더만. 이게 무슨 나는 헐리우드의 무슨 스튜디오인 줄 알았어. 유니버셜 스튜디오. 아, 유니버셜 스튜디오에서 그 여러분 타보셨죠? 이렇게 관광 그 기차 같은 거 탁 모노레일 타고 탁 가면 그냥 안에 탁 들어가면 거기서 우 이렇게 하면서 막 했다가 또 밖으로 탁 나가면 또 이렇게 막 해놓고 막 이런 모습 보지 않습니까? 아, 그런 식으로 또 탁 웅장하게 아주 신경을 잘 많이 썼더라고요. 제가 겉 그 페이지 하나만 보고도 딱 그걸 연상하면서 대단한 디자인이 딱 그냥 거기에는 뭐 여기에는 뭐 저기에는 뭐 딱딱딱 해가지고 이 지붕하고 이게 골격 딱 보니까 큼직큼직하게 뭔가를 자기가 끝나고도 이뤄내겠다. 많은 국회의원과 많은 사람들이 와서 죽을 때까지 그 모습으로 예, 각하 대왕마마 핫바 핫바 맞냐? 사극에 여러분 보면 핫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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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대단히 대단한 사람이다. 그러면서 지금 사십 퍼센트가 넘는 인기. 어우, 이것도 정말 대단해. 삼십오 퍼센트는 지네 편이니까 그렇다 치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런 업적이 나올 수가 있어. 나는 정말 이해가 안 가는 업적이 대한민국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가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이제 문재인의 업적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북한 찬양하면서 베이징의 김정은 쇼는 실패로 돌아갔고요. 종전선언 오 년 동안 해외에 가가지고 그냥 부르짖다가 <laughs> 이제 혼이 나고 바이든도 북한 이 김정은하고 만나는 쇼에 아예 가당치도 않고 아예 탈락돼버리고 창피한 줄 알아야 돼. 그리고는 이 부정부패 대통령이라는 작자가 도대체 그냥 무슨 뭐 뉴딜이니 뭐니 음? 이런 데 가가지고는 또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마스크도 아는 자기네 편들에게 뭘 몰아주고 또 이런 행동을 하다가 또 욕먹으니까 또 쉬쉬하다가 <laughs> 참네, 창피한 줄 알아야 됩니다. 잘한 거 오 년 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문 정권에서 문재인 씨가 잘한 것은 무엇일까요? 오 년 동안 김정숙 비유 마치면서 버킷리스트 해외여행. 아, 대단합니다. 정말 제가 이거를 지금 여기 이렇게 써가지고 뭐 하다가 너무 페이지가 많아가지고 와, 네. 이렇게 많이 갔나 싶을 정도입니다. 자, 어딘지 좀 보여줍시다. 미국, 독일, 러시아, 프랑스, 이탈리, 벨기에, 덴마크, 체코, 아르헨티나, 뉴질랜드, 브루나이. 브루나이는 난 어딘지도 몰라. 핀란드, 노르웨이, 스웨덴, 파푸아, 뉴기니, 미얀마, 라오스. 자, 동남아로 들어갑니다. 인도네시아, 베트남, 필리핀, 중국, 일본, 북한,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투르크메니스탄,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태국. 태국은 그저 딸년이 있었죠. 자, 그 다음에 중동으로 넘어갑니다. 이번에 피라미드까지 갔다 온 이집트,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레이트.
두바이. 아우 힘들어. 휴. 아 정말 대단하다 대단해. 아우 어떻게 이렇게 많이 해. <laughs> 내 웃음밖에 안 나온다 진짜. 와 정말 세계 일주를 완전히 그냥 자기 전용기를 탁 타고 새 비행기까지 딱 타고는 그냥 가가지고 삼백 명씩 끌고 황제의 마마 관세이 관세이 꽝 관세이 꽝 꽝 꽝. <laughs> 참. 아 정말 너무하다 너무해 진짜. 이게 진짜 내가 얘기하면서도 이게 이게 정말 창피하기 짝이 없어요. 일로 간 거는 미국하고 몇 개 없어요. 정말 태국이니 뭐니 말도 안 되는 거면 핑계 잡아가지고 가고 딸한테 간 거 아닙니까? 그리고 말레이시아나 뭐 이런 데 간 거는 뭐, 뭐 때문에 갔겠어요. 이유가 뻔하지. 이번에 간 것도 진짜 말도 안 되는데 뭔가 하나 핀트를 만들어가지고 거기에다가 갈아 붙여서 갔는데 아무도 안 움직이는데 김정숙 여사님, 김정숙 여사님 옷을 탁 빼고 피라미드 탁. 죽기 전에 가봐야 할 곳 아닙니까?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영국 박물관에서만, 루브르 박물관에서만 봐서는 안 되는 것이 있는 게 바로 그 피라미드에 다 있는 거예요. 나도 아직 안 가봤어. 왜냐하면 갈 수는 있었지만은 코로나도 걸려, <laughs> 코로나도 시기잖아. 그런데 이런 시기에, 그렇게 전부 코로나 시기에, 문재인 김정숙이가 왔다 갔다 할 시기에는 전부 코로나 시기 아닙니까? 이럴 때 이렇게 많은 곳을 돌아다닐 수 있었다는 것은 정말 럭키하고 행복입니다. 얼마나 깨끗하게 그냥 촥 손 닦고 또 씻어주고 또 고기 주고 스테이크 주고 비행기만 타면은 그냥 여기입니다. 각하 여기입니다. 관세이 관세이 꽝 관세이 그러면서 또 그냥 막 하고 발가락 뭐 이렇게 벅 다리 들면 거기다 슬리퍼 신겨주고 막 옷 입혀주고 그냥 머리 해주고 그냥 코디 해주고. 야 정말 힘이 든다 힘이 들어 얘기하는 것도. 이렇게 어마어마한 곳을 이렇게 많이 다니는 동안에 나라를 위해서 한 거는 뭡니까? 빚더미에 앉은 대한민국. 하늘엔 조각구름 떠있고 빠바, 한강엔 유람선이 떠있고 빠바. 이런 노래 할 때는 제가 볼 때는 <laughs> 몇십 년 전 노래고 지금은 완전히 두 패로 갈려가지고 죽이느니 살리느니 칸이 국회의원, 어우 야 돈밖에 모르고 이번에 이제 끝나니까 나도 해먹을 거 이빠이 해먹어가지고 지금 한 오십억 만들어놔야지 이런 생각만 가지고 있으니 우리나라의 세금이 안 오를 수가 있겠습니까? 원 어디서 나는 이것저것 다 팔았는데도 아직도 의료보험이 얼마인지 지금 모르겠지만은 많이 나한테 매기기만 해봐라. 가만 놔둬라. 아휴 정말.